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축사가 협회에서 요구하는 자본금을 맞추기 위해 특정 주주가 오천만 원을 증자했는데 그 과정에서 무려 일억 사천만 원의 증여세가 부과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그리고 그 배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의 배경. 먼저 사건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축사는 협회에서 자본금을 일억 오천만 원으로 맞춰야 업무상 수주조건이 된다고 하여 현재 자본금이 일억인 상태에서 특정 주주가 오천만 원을 증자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높은 증여세가 부과된 것입니다. 증자의 개념과 평가 방식. 증자는 회사가 자본금을 늘리기 위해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는 과정입니다. 이 사건에서 특정 주주는 증자를 액면가액으로 평가했습니다. 즉, 주식의 발행가액이 액면가에 맞춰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국세청은 세법상 평가금액으로 이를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세법상 평가금액이 액면가보다 훨씬 높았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증여세가 과세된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증여세가 과세된 이유. 첫째, 주식의 발행가액이 액면가로 설정되었지만 국세청은 이를 세법상 평가금액으로 판단했습니다. 만약 주식의 시가가 일억이라면 액면가로 발행된 오천만 원의 신주에 대해 오천만 원의 차액인 오천만 원에 대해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둘째, 세법상 평가금액이 높게 책정되면 그 차액에 대해 증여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결국 총 일억 사천만 원이라는 높은 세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주주 간의 특수관계가 인정되었을 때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세무당국의 판단 기준. 그리고 주주 간의 관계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증여세를 판단합니다. 주주 간의 특수관계가 성립되면 증여세가 부과될 가능성이 높아지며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높은 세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론 및 조언. 결론적으로 특정 주주가 오천만 원을 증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억 사천만 원의 증여세가 부과된 것은 주식의 발행가액과 국세청의 세법상 평가금액 차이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구체적인 사례를 분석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